명절 대목이 고마운 사람들, 그중에는 단기 일자리 근로자들을 빼놓을 수 없겠죠. 이 짧은 기간에 쏠쏠한 수입을 올릴 수 있다 보니 대학생과 주부들까지 경쟁이 치열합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학생들이 매대를 정리하고 선물 세트를 차곡차곡 진열합니다. 물건을 포장지에 넣고 손님의 상자는 직접 나르기도 합니다. 명절 대목에 임시로 고용된 아르바이트생들입니다.
이렇게 사람들과 어울려서 이렇게 과일을 팔고 이렇게 설날에 사람들 구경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당은 하루 평균 칠만 원. 방학 때 열흘 정도 일하고 등록금에 보탤 수 있어 대학생들에겐 선망의 일자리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학교는 서울에 있는데 고향은 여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학 때 동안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알바를 찾다 보니까.
전업주부로 살다 시간적 여유를 찾게 된 여성들에게도 마트 단기 일자리는 단연 인기입니다. 생활비도 보태고 인생 이막을 시작하는 디딤돌로 여기고 있습니다.
경력 단절로 아기를 키우다 보니까 일을 하고 싶어도 못했었는데 이제 아기가 크고 나니까 살림에도 보탬이 되고 저도 사회생활을 하고 싶어서.
그렇다 보니 구직 경쟁은 치열합니다. 이 대형마트의 경우 오십여 명을 뽑는데 지원자가 두 배 가까이 몰렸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방학 기간이라 아르바이트 모집 관련 문의가 많았었는데요. 그중에서도 실내에서 따뜻하게 일할 수 있는 판매 쪽 분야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설 대목을 맞은 대형 판매장. 그곳에서 부족한 일손을 메우는 사람들 또한 명절 특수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